수컷을 꺼내주면 짜잔! 개같이 실패! 안녕하세요, 체어맨티스 회장입니다. 곤충들의 아버지인 파브르가 집필한 파브르 곤충기에 자주 등장하는 사마귀가 한국에도 서식하는 항라사마귀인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간단하게 항라사마귀의 서식 환경과 사육 시 mating하는 방법에 대하여 다뤄보겠습니다. 채집 브이로그를 상상하며 지하 주차장에서부터 카메라를 켭니다. 저의 기름 먹는 이쁜 하마 토레스입니다. 도착한 채집지, 수만 마리의 항라사마귀가 나올 비주얼이지만 미리 말씀드리면 결과는 좋지 않았습니다. 역시 파브르의 심복. 초반부터 날라온 수컷입니다. 발색도 좋고 이쁜데 너무 젓가락이라 저를 뷰티 유튜버로 만들어주는군요. 암컷은 놓칠 뻔하다 잡아서 영상이 없고 또 다른 수컷 채집 장면입니다. 항라는 대충 이런 곳에 삽니다. 채집이 영 별로여서 영상이 이것뿐이네요. 자, 이제 중요한 mating을 해볼 건데요. 종을 막론하고 mating의 기본은 성숙입니다. 개체들의 성숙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mating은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성숙은 우화 후 이 주에서 한 달을 봅니다. mating을 위해 암컷을 꺼내줍니다. 수컷 잡아먹지 말라고 먹이를 물려주고 수컷을 꺼내주면 짜잔! 개같이 실패! 다른 사마귀들은 이 방식으로 인내를 가지고 하면 매우 쉽지만 항라사마귀는 겁이 너무 많아서 어렵습니다. 항라사마귀의 경우 개체들이 성숙이 된 것 같으면 저는 합사를 합니다. 비상사태 시 말려줄 준비를 해야겠죠? 합사 후에 암컷이 돌아다녀 수컷이 인식하게 유도해주니 바로 붙습니다. 세 번 해서 세 번 다 오 분 내로 성공했습니다. 삽입을 확인하고 나면 틈틈이 봐주시면 됩니다. 저는 먹이를 좀 먹였기에 괜찮을 줄 알았는데 두 시간 뒤 이런 불상사가 발생했네요. 그래서 같은 방법으로 다른 수컷을 사용하여 또 성공했습니다. 개체들이 성숙하였다는 가정하에 지켜보는 합사로 진행하게 되면 보다 높은 성공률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면 종을 막론하고 mating의 성공 포인트는 성숙입니다. 질문은 댓글 남겨주세요.